네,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의 중요한 이슈와 그 다음에 시장 상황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 기사들이 매일같이 시장에서 쏟아져 나오는데, 어, 시장 상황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아, 뉴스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 시장이 지금 어떤 상황인가를 먼저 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은 수급부터 체크를 해보면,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초록색은 뭐라 그랬어요? 이 초록색. 이 초록색은 이제 민초, 예, 우리 민초를 상징하는 개인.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은 항상 우리의 적, 예, 가관, 예, 기관, 저만 지금 가관이죠. 가관. 파랑색은 어, 외국인, 예, 이렇게 되는데, 오늘 거래소를 보시면은 개인이 드립다 팔았습니다. 예, 반등이 나오니까 아이구먼이나 이제 어, 반등이 나왔구나 라고 시작을 해가지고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 장 초반에 살짝 사는 듯 하다 계속 팔았고요. 기관하고 외국인은 어 이게 웬 떡이냐 하고 예, 싹 받아 먹으면서 주가가 어, 쭉 땡겨 올라가지고 어, 코스피는 마무리가 됐고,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예, 개인이 처음에 좀 사는 듯 하다가 예, 막판에 아이구야 thank you 합니다 이러고 지금 싹 던졌죠. 그리고 그거를 외국인하고 기관이 싹 다 받아 먹으면서 예, 오늘 지수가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행이에요. 일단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투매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어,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이 파니까 외국인하고 기관이 열심히 받아 먹었다는 거, 예, 그것도 어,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흐름으로 봤을 때. 자, 근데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은 힘의 논리에 의해서 본다라고 했을 때, 제가 아까도 서, 어, 저희 회원방송에 설명해드렸는데, 저는 주식이라는 거는 체스나 장기 게임, 그래서 혹은 바둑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수 한 수 두는 거거든요, 사실. 한 수 한 수. 근데 그 한 수 한 수가 체스나 바둑은 한 시간, 두 시간 아니면 게임이 끝나잖아요. 심지어 체스는 뭐 몇십 분 안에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 그러니까 상황, 그러니까 시, 어, 이 판세라 그러죠. 이 판세가 이십, 삼십 분 안에 막 바뀌어요. 얘한테 유리했다, 흑한테 유리했다, 적, 백한테 유리했다가, 어, 뭐 바둑은 제가 잘 둘 줄 모르지만 바둑도 역시 마찬가지죠. 판세가 그 한 시간, 두 시간 안에 계속적으로 바뀝니다. 근데 주식은 이 판세가 바뀌는데 한 수 두는데 하루잖아요. 그죠? 일봉이니까 한 수 두는데 하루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그래서 주가 떨어지면 공포에 휩싸이고, 그 다음에 그 텀이 있어요. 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만 딱 하고, 나머지 세 시 반부터 다음날 아침 아홉 시까지, 심지어 아침 여덟 시 반까지, 동시호가 되기 전까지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듭니다. 주가가 빠졌을 때, 어저께 자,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저께 주가가 많이 밀렸을 때 어떤 생각 하셨습니까? 오늘 더 밀리는 거 아닌가? 어, 큰일 난 거 아닌가? 아, 괜히 고점에서 샀나? 이런 생각 하다가 오늘 반등이 나오니까 사람이 참 간사하죠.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버텼다. 나는 먹을 자격이 있다. 내가 이걸 버텨냈다. 에, 이렇게 사람이 어, 생각하게 됩니다. 그죠?
어, 근데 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분에 따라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기준에 따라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어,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최근에 굉장히 강하게, 어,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강한 상승세가 쭉 나왔다가, 강한 상승세가 나왔다가 이렇게 한번 밀렸습니다. 그죠? 한번 밀렸는데, 이 밀렸을 때 버텨줬던 자리가 얼마냐면은 여기에요, 여기. 그죠? 구백이십 선 정도가 되죠. 구백이십 선. 구백이십 선 정도에서 반등이 한번 나와줬죠. 그죠? 강하게 상승을 하다가, 어, 구백이십 정도에서 반등이 나와줬는데, 어, 상승폭을 보면은, 어, 어디까지 올라왔었냐면 여기에요, 여기. 그죠? 구백구십 정도까지, 뭐 천을 뚫긴 했습니다. 상징적으로 천을 뚫었지만 구백구십이 넘어갔을 때 종가를, 예, 지키지 못했어요. 하루 빼고, 하루 이틀 빼고는 지금, 어, 구백이십을 지키지 못하고 빠졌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아, 구백구십 선 정도는 저항권이구나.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가 이렇게 박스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박스권이구나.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주더니 여기서 이제 또 얻어맞고 어떻게 했습니까? 빠졌죠. 빠졌는데, 아, 여기서 버텨줘야 되지. 어, 왜냐, 여기가 지금 지지 라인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버텨줘야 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를 확 깼죠. 그죠? 깼습니다. 그것도 종가상으로 깨버렸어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뭐 여러가지 악재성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뭐 홍콩, 어, 주, 주식세 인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 이런 걱정, 그 다음에 미국 십 년물 국채가 뭐 일 점 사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는, 뭐 그래서 임-, 금리 인상에 대한 이런 불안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어, 아무튼 그런 내용들이 짬뽕이 돼가지고, 어, 구백이십을 깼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최악의 케이스다, 케이스, 케이스였다라고 하면 오늘 더 빠지는 거죠. 오늘 더 빠지는 건데 다행히 더 빠지지는 않았죠. 빠지지는 않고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반등이 어디까지 이어질 거냐, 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점을 한번 깼기 때문에, 저점을 한번 깼기 때문에 이 박스권의 중간값 있죠. 이 박스권의 중간값이 대략적으로 한 구백오십 포인트, 구백오십오 포인트 뭐 요 정도가 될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자리도 자세히 보시면, 면밀하게 보시면 지지대로 사용된 적도 있고요. 저항권으로 작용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죠? 여기선 지지대, 여기서는 지지대, 여기서도 지지대였죠. 그죠? 그럼 이번에 반대로 반등을 준다 그러면 구백오십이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어, 웬만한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 이상 구백오십 정도에서는 구백오십에서 구백오십오 포인트, 예, 요 정도에서는 물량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높은 확률로, 예, 여기서 물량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등이 이어질 수는 있다. 충분히. 예, 내일까지 이어지면서 어, 정말 아름다운 한 주의 마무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구백오십오가 넘어가면, 구백오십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조금 어, 뭡니까? 어, 불안하다라기보다는, 예, 이제부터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바로 요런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그죠? 이런 시나리오를 일단 머릿속에 좀 어느 정도 짜 놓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 기가 막히게 구백이십이 포인트를 깨지 않고 어저께 구백이십이 포인트에서 기가 막히게 반등이 나왔다 그러면은 구백구십까지도 어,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어저께 저기를 푹 하고 발이 어, 빠졌습니다. 빠진 상황인 거는 팩트고요. 오늘 반등이 나온 거는 너무 감사하긴 한데 어쨌든 어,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코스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코스피는 조금 더 강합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하단권이 이천구백칠십 선이고요. 상단권이 삼천백구십 선인데 어, 여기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예를 들어 반등이 나와서 삼천백구십 선까지 또 반등을 준다고 하면은 여기서 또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물량이 나와서 이천구백칠십까지 또 한번 밀릴 수 있다. 박스권을 그릴 수 있다. 예, 요거를 우리가 알고 대응하면은, 이렇게 기준을 세우고 보면은 조금 여러분들이 기분 따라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기준 따라서 매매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기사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은 삼성 디스플레이 관련된 기사가 있는데, 어, 저는 이쪽 OLED 쪽 시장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OLED 쪽을. 어, 제가 항상 이 방송이나 이런 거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 사회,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변화에 대해서 어, 조금 감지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큰 산업 쪽, 내가 공부를 해서 어떤 산업이 커질 거다라고 맞, 맞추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떤 한 분야에 정말 오랫동안 전문가가 아니라면, 예, 정말 어려운데, 저는 그래서 어, 그 어느 쪽을 보냐면 이 대기업들 있죠. 초일류 기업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삼성이라든가 엘지라든가 아니면은 뭐 현대, 뭐 이런 우리나라에서 초우량 기업들이 어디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냐, 앞으로 오 년, 십 년 뒤에다가 어디다 투자하고 있냐, 돈을 얼마나 쏟아붓고 있냐가 제가 매매를 하거나 투자를 할 때, 어, 저의 나침반이 됩니다, 사실. 예. 근데 요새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옛날에는 이런 개-, 기업들이 어디다가 투자하는지 우리가 알 길이 없었어요. 그죠?
뭐 근데 지금은 시대가 얼마나 좋아졌습니까? 다 오픈이 되잖아요. 삼성이건 엘지건 현대건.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해외 초일류 기업들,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구글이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애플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어디다가 투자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옛날에는 이 정보를 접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뭐가 문제예요? 정보가 너무 많아요. 정보가 너무 많아갖고 어떤 게 진짜고 가짜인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어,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반도체 쪽은 당연한 거고요. 반도체 쪽은 어, 뭐 홍남기 뭐 이, 이 뭐야 기획재정부, 예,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님도 지금 시스템 반도체 쪽에다가 육천오백억 투자하겠다. 사실 근데 육천오백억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든 거기다 투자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관심을 가져서 본 거는 삼성 디스플레이 제이와이 십삼 조 프로젝트, 예, 큐디 OLED 양산 초읽기 이래가지고 어? 제이와이가 도대체 뭐지? 이렇게 제가 봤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재용의 이니셜을 따서 <laughs> 예, 이재용, 이재용 디스플레이라는 별칭이 붙은 큐디 오엘이디를 말하는 거였더라고요. 근데 어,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 큐디 오엘이디의 원리에 대해서는 알 필요가 있다 없다? 예, 알 필요 없습니다. 알면 좋지만 어, 투자의 함에 있어서 이 큐디 오엘이디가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투자할 때 알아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어, 삼성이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느냐, 예, 그런 걸 오히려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실질적으로 상용화가 될 수 있느냐, 돈이 될 만하냐, 예, 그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삼성전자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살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전세계형 티비 OLED 패널을 독점해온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악마가 생긴다는 점이다 라고 해서 엘지 디스플레이한테 안 좋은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엘지는 눈 뜨고 당하냐 이거죠. 예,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엘지도 코로나가 쏘아올린 디스플레이 부활포, 엘지 디스플레이 올해는 흑자 쏜다, 예, 라고 했는데 엘지 디스플레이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죠? 엘지 디스플레이가 원래 OLED 패널에서 세계 최강이었는데 어, 삼성이 지금 오고 있죠. 근데 보시면은 어, 여기 이게 이제 그래프가 자세하게 나오잖아요. 이천십구 년도 적자, 예, 이 분기 적자, 예, 삼 분기 적자, 사 분기 적자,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적자, 이 분기 적자, 삼 분기가 흑자, 예, 흑자로 돌아갔고요. 사 분기는 더, 예, 육천팔백억의 영업이익이 났습니다. 예, 이게 turnaround가 된 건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왜 적자가 났어요? 예, 적자가 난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 투자를 너무 많이 했을 수도 있고요. 그죠? 투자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 기계 비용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인력비라든가 뭐 여러 판관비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를 뽑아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 뽑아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을 수 있고, 지금 이제 실적이 흑자 전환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흑자 전환하고 그 다음에 그 완전히 저 점프를 해버렸어요. 퀀텀 점프를 해버렸어요. 영업이익이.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돈을 벌겠다라는 거거든요. LG 디스플레이 입장에서는. 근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뭐 피오엘이디, 플라스틱 오엘이디라든가 아니면은 OLED 쪽에 이제 그 시장의 이제 개화, 개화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OLED 티비 점유율이 일 퍼센트 정도였는데, 어, 이천이십 년도에 조사하니까 십 퍼센트가 넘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열 배 정도가 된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OLED 티비를 보시는 분들이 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오엘이디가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예. 근데 오엘이디가 뭐예요? 엘시디보다 훨씬 이천 배, 천 배 이상 빠르고요. 이, 이, 이 빛을 전달하고 이러는 게 천 배 이상 빠르고, 전력도 훨씬 적게 먹어요. 그리고 훨씬 얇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싸기 때문에 사실 오엘이디가 각광을 못 받았는데, 오엘이디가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좋아요. 엘시디보다. 그죠? 엘시디보다 좋은데 이게 본격적으로, 예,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보자면은 이 엘시디 분야인데, 엘시디는 사실 포기한다 그랬거든요, 엘지가. 근데 갑자기 말을 바꿨어요. 포기 못하겠다. 예, 왜냐 이제 중국 측에서 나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 엘시디 쪽에서도 돈이 많이 된다라고 해서 이 엘시디 쪽도 일단 유지를 하겠다 이런 기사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걸로만 따진다고 봤을 때도 어, 일단은 티비 패널이나 모바일 패널 이쪽에서 돈이 많이 벌리고 있다, 어, 예상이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LG 디스플레이가 대장이에요. 그러니까 뭐 가장 강하다라기보다는 어쨌든 어, 이 에, 그 반도체 대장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라면, 예, 이쪽 OLED 쪽에 이제 중심이 될 수 있는 종목은 이제 바로 LG 디스플레이가 될 텐데, LG 디스플레이의 한번 흐름을 보죠. 예. LG 디스플레이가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그죠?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어, 한 만 원대에서 한 이만 원대까지, 어, 지금 두 배가량 사, 어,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 그죠? 이렇게 쭉 저점과 저점을 올리고 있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면, 어, 이 거래량이라는 거죠. 크게 거래가 두 번이 터졌습니다. 이렇게 두 번. 그죠? 그래서 이때의, 어, 종가 라인이 얼마냐면 여기고요. 그 다음에 이때의 종가 라인이 어, 얼마냐면 여기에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세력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력이라고 하는 거는 거래에 가장 많이 가담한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 날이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사실 오, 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그 워낙 대형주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팔 조가 넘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좀 느릴 수는 있습니다. 느릴 수는 있지만 어쨌든 지금 추세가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사실 요 박스권 안에가 핵심 구간이거든요. 세력들의 매수 핵심 구간인데 어, 뭐 여기까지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눌렸다 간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요렇게만 본다고 하면은 이만 삼천이백 원 정도? 예, 요런 구간은 어찌 보면은, 어, 지지 라인, 예, 지지 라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좀 짧게 잡는다 그러면은 저는 요렇게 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너무 멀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 요 정도 라인 안에 어, 만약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thank you 하는 자리가 일 차적으로 매수해 볼 자리. 그러니까 아까 어떤 분이 오천만 원 사면은 어떤 걸 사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셨죠. 저 같으면은 뭐 한 돈 천만 원 정도, 예, 돈 천만 원 정도는 일단 일 차 매수를 뭐 요런 포인트에서 일, 이천만 원 정도는 요런 포인트에서 매수해 보는 게 어떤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는 사실, 어, 예를 들어 저희 뭐 제, 저랑 뭐 굉장히 뭐 가까운, 어, 지인이 물어본다라고 했을 때, 어, 그냥 엘지 디스플레이 산업 쪽이 좀 괜찮지 않을까. 디스플레이, 차세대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어, 조금 더 넓게 본다고 하면은 디스플레이가 쓰일 곳이 너무 많아요. 예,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티비나 아니면 핸드폰 정도만 생각을 하는데 핸드폰도 다 오엘이디로 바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티비, 그 다음 제가 지금 여기서 보고 있는 이 모니터들도 다 오엘이디로 바뀔 겁니다. 어차피. 예, 규모의 경제가 일어나요. 예. 그러니까 계속 양산을 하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떨어질 거고요. 당연히 엘시디보다 엘이디를 쓸 수밖에 없죠. 근데 이 패널을 쥐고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가 세계 일, 이위를 다치고 있는 이 회사들이 분명히 각광을 받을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 뿐만 아니라 얘네에다가 지금 납품하는 장비주들, 나 부품주들, 그죠? 반도체하고 똑같습니다. 장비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에이피 시스템 뭐 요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도 지금 상승 기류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아이씨디라든가, 예, 선익 시스템, 예, 뭐 힘스 이런 애들이 어, 시장 대비해서 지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눌러줄 때마다 좀 구매를 하면은 여러분들 이런 애들은 어, 반등이 나올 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 어, 그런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장이 빠지면 어쩔 수 없어요. 시장이 빠지면 뭐 오엘이디건 뭐 오엘이디 할아버지가 와도 밀립니다. 그죠? 다 그때 시장이 밀릴 때 올라가는 종목들은 사실 단기성 테마주들이죠. 뭐 예를 들어 디지털 화폐라든가 아니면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 뭐 비덴트라든가 아니면 뭐 우리기술투자, 어, 이런 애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 한네트 뭐 이런 애들 있죠. 로지시스, 이렇게 단기적 성향인 애들이 올라가요. 사실 가볍기 때문에 세력들도 이런 애들 가지고 놀기가 편하죠. 근데 어, 실질적으로 지수하고 연동돼 있는 종목들은 반도체, 뭐 오엘이디, 왜냐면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반도체, 오엘이디, 뭐 바이오, 뭐 이런 애들은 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같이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시장이 빠질 때, 예, 시장이 빠질 때예요. 예, 빠질 때 지금, 어, 모아갈 만한 섹터가 뭐가 있을까라고 볼 때는 우주항공 테마 쪽이나 아니면은 이제 항공우주, 뭐 아니 유에이엠, 그러니까 현대차가 지금 진두지휘하고 있는 이 유에이엠 사업 쪽 있죠. 뭐 이제 뭐 유인 드론, 예, 유인 드론이라든가 이런 산업 쪽. 그래서 뭐 네온테크도 어, 어저께 막 상한가를 갔다가 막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쪽이 어, 시장이 빠질 때 같이 빠지긴 하겠지만 반등이 나올 때 강하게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섹터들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우주항공 테마 쪽은 이제 에이피 위성 같은 애들 있잖아요. 에이피 위성이라든가 한국 항공우주라든가, 예, 아니면은 뭐 인텔리안테크가 지금 제일 핫하죠. 인텔리안테크, 그 다음에 쎄트렉아이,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로는 한화솔루션, 아 한화솔루션이 아니죠. 한화 시스템, 뭐 이런 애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이런 애들도 좋아 보이지만, 어, 지금 제가 볼 때는, 어, 엘지 디스플레이를, 어, 필두로 하는 이 오엘이디 쪽이, 예, 그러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한 두세 달, 어, 길게 한 육 개월 정도를 잡는다라고 봤을 때, 어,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예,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어, 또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수급적인 측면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잖아요. 수급적인 측면을 무시할 수 없는데 수급을 한번 볼게요. 수급을 본다고 하더라도 보이세요? 여기 보면은 연기금이 지금 엄청나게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 그 다음에 기관도 열심히 사고 있죠. 오늘 팔긴 했는데, 오늘 팔긴 했는데 연기금하고, 어, 기관이 지금 열심히 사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에서 뭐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왔냐? 뭐 아무튼, 어, 이런 물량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어, 아, 이거 아니구나. 잘못된 거구나. <laughs> 아닙니다. 그렇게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어, 깜짝 놀랐네. 예. 기관 아니에요. 외국인, 아, 그러니까 기관하고 지금, 어, 연기금하고 그다음 투신이 열심히 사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냄새를 맡은 거죠. 먼저 냄새를 맡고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 쪽을 좀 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막 따라붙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눌러줄 때, 어, 좀 공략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미니 엘이디 쪽은 어떻게 보시나요? 라고 하는데, 미니 엘이디도 역시 마찬가지죠. 예, 엘이디 시장 쪽은 저는 계속 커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뭐 핸드폰뿐만 아니라 요새는 뭐 요만한 뭐 기기에도 엘이디가 다 들어가잖아요. 그죠?
엘이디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뭐 전광판이며 뭐 아니면은 이제 디바이스들 있죠. 스마트폰을 제외한 디바이스, 요즘 시계, 어, 심지어 뭐 여러분들 뭐 선글라스, 그다음에 자동차 안에도 엄청나게 많은 어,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전 디스플레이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냐면 이제 미래차, 자율주행 자동차 시대가 올, 오면 올수록, 다가올수록 이 엘이디 시장 쪽은 계속 커질 것이다. 예. 저 새로운 산업이 또 개화했을 때 거기에 연동돼서 커질 수 있는 사업들, 이런 쪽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다음에 또 뭐 기타 이야기들 좀 드리자면은 어, 그 버핏의 오른팔인 찰리 멍거, 찰리 멍거가 주식시장 도박판 됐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근데 어, 이분은 지금 아흔일곱 살인데 예, 도박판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비트코인이나, 예, 비트코인이나 어, 지금 주식이나 지금 미친 장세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근데 또, 어, 이제 새로 떠오르는, <laughs> 예, 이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이런 회사들, 그죠? 어, 테슬라에 투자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또 일조 원어치 또 샀어요. 예, 심지어 얘네들이 씨비를 발행해서 샀다고 합니다. 예, 씨비를 발행해서 일조 원어치를 또 샀다. 예, 주가 더 올라갈 것 같다라고 판단한 거겠죠. 근데 자세하게 읽어보면 벌써 얘네들은 평단가가 이천육백만 원이다. <laughs> 예, 이천육백만 원인데, 어, 오천팔백만 원에서 불타기를 한 거죠. 소위 말하는 불타기를 했다. 근데 비트코인 시장도 어, 사실 그래요. 이게 지금 비트코인이 진짜 화폐로서의 가치를 갖게 되면, 어, 이제 그 달러라든가 아니면 위안화 같은, 어, 이런, 어, 달러는 이제 기축통화 같은 이런 기축통화가 흔들리기 때문에 위, 위안화가 또 흔들리게 되면은 정부가 화폐의 발행권을 잃어버리면 정부가 힘을 못 쓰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어, 디지털화, 디지털, 어, 화폐를 만들어야 된다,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 비트코인을 견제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다. 예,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또 알고 가시면 좋겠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아쉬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갓뚜기, 예, 갓뚜기라 그러죠. 예, 오뚜기, 죽, 컵밥, 마요네즈 줄줄이 가격 인상했다라고 하는 건데, 예, 오뚜기가 좀 어떻게 보면은 서민 친화적인 기업이잖아요. 예, 서민 친화적인 기업조차, 예, 못 버틴 거예요. 지금 막 가격을 올리고 있습니다. 마요네즈가 구백 원이 올라요. 예, 이천구백 원에 삼천팔백 원에 삼십 퍼센트 올라가고, 컵밥도 이십팔 퍼센트 올라가고, 예, 뭐 오뚜기 쇠고기 미역국도 막 십일 퍼센트 올라가고 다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예, 내 계좌 빼고 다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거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정신을 좀 바짝 차려야 되는 그런 시기다. 제가 어저께 보니까 파 한 단에 막 팔천 원, 구천 원. 예, 미쳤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지금 사실, 어, 알게 모르게 지금 우리 주변을 덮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긴장을 하셔야 되고, 어, 자산의 가격이 다 올라가잖아요. 비트코인, 뭐 부동산, 주식. 예? 근데 안 올라가는 건 뭐예요? 내 월급. 예, 내 월급은 안 올라가요. 그죠? 그러니까 빨리 여러분들이, 어, 이 자산을 잘 굴리셔가지고 같이 인플레이션을 맞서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항상, 어, 주식시장에서 기준과 원칙, 어, 일, 잊지 마시고, 예, 기분에 따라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 흐름, 그 다음에 이, 이 주가의 원칙과 기준에 따라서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시고요. 예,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